조명.
와, 진짜 장난 아니다.
감독님, 이거 언제 생겼어요? 이게 뭐예요?
이분은 혹시 그물망 사나이?
뭐야? 야, 뭐 진짜 많다.
야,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조명 앞에서 눈 감고 13기.
아니, 제작진도 아니고 왜 그런 벌칙을 정해요?
우리끼리 즐기는 거죠 뭐.
야, 저거 너무 힘들지 저거는.
이기면 돼, 이기면 돼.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거 좋아. 아까랑 똑같은 상황이었어. 남자 이제 주목될 거야. 남자니까. 아마 파낼 겁니까?
안 내, 안 내.
자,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녀 앞에서는
이게 결과에서 진짜 기쁘다 이거.
야. 이게 다 실리콘, 다 실리콘.
아니, 신호를 주면 내가 딱 가서 시작할게.
자, 마비야. 시작. 고고고. 1, 2,
3, 4, 5, 6, 7, 8, 9,
10. 이쪽으로 오지 마, 이쪽으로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와, 진짜.
와, 야, 진짜 독하다.
콧구멍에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눈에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10초가 정말로 막 100초 이런 데가 또 감각이 잘 없잖아요. 그러니까 더 징그러운 거야. 막 들어갔을까 봐 막 미쳐버린 줄 알았네. 막.
가위바위보!
이기는 거야, 이기는 거야, 이게 좋은 거야, 이게 좋은 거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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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편하게 뭐.
정말.
자, 준비, 준비.
만약에 단백질 필요하면 중간에 가는 중간에 뒤에 이렇게 툭툭 해도 돼요.
화면 내려주세요.
열어보세요.
준비.
이렇게 하면 해, 이렇게.
시작!
시작!
1, 2,
3, 4, 5, 6, 7, 8, 9, 10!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제가 뭐 생각해냈으니까 저도 한번 당해야죠. 그래서 제가 안 당했으면 정말 나쁜 놈 될 뻔했는데, 아, 그래서 좀 다행이구나.
구운 바나나의 밍밍함이 병만족을 물가로 향하게 했습니다. 원년 멤버 3인방이 밤낚시에 나섰는데요. 일명 작살 3인방.
그런데 이 야밤에 뭐가 보이긴 보입니까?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야, 물고기! 대박!
약간 손, 약간 이 정도? 아, 이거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어. 아.
맨손잡기의 달인 병만씨. 찌르고 찌르고 또 찌르는데도 요리조리 작살을 피해가는 물고기들 때문에 저녁에 먹은 바나나 벌써 소화 다 됐겠어요. 하지만 여기서 포기할 소냐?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아우. 사이드, 사이드. 거리가 좀 멀었어. 응. 날라 뛰면서 잡을 걸.
심기일전 호흡 가다듬고 온 힘을 다한 작살질. 이번엔 과연?
뭐야 이게?
오, nice, nice, nice.
이야, 병만족장 손맛 제대로 느끼셨겠는데요?
민물에서 이렇게 큰 새우 처음 봤어.
신기하다.
자,
좋은데? 여기 있다. 우와.
찍어봤어요.